시작하죠. 안녕하세요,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. 이번에 다룰 것은 윗점 이연텔 활용법입니다. 배틀메이지는 이제 이렇게 위점을 쓰고서 텔포를 이 연속으로 할 수 있는 기믹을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이거에 대해서 좀 여러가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통 이제 윗점 이연텔을 주로 제가 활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사선으로 이동을 많이 합니다. 위점을 사선으로 많이 한 다음에 텔포로 위치 조정을 주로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많이 쓰는 방식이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바로 아래로 내려온다든지 위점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플레이도 많이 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하는 것들이 주류가 되고요. 주로 이렇게 이제 많이 이동하는 게 듀켈 같은 경우, 듀켈이라든지 좀 긴 거리를 빠르게 이동해야 되는 경우 이렇게 활용을 많이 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듀켈 같은 보스, 혹은 네, 이동이 어쨌든 많이 필요한 보스에서 이런 식으로 빠르게 이동을 하는 편입니다. 안을 또 보기도 해요. 이렇게 좀 오래 떠 있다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검은 마법사 같은 보스는, 혹은 바닥에 빨리 붙어야 되는 보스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르게 내려와 가지고 숙이기라든지 필요한 작업을 진행하기도 합니다. 아무래도 위에 오래 떠 있는 것은 좀 위험한 경우가 있어요. 오래 떠 있을 경우 그 다음에 이제 후속 조치가 안 되기 때문에 텔포 한 번은 보통 아껴두는 경우도 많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올라가고 아낀 상태로 그냥 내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혹은 떴다가 각 보고 빠르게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도 플레이를 할 수 있죠. 그래서 되게 좀, 어, 윗점 이연텔은 무조건 텔포를 두 번 연달아 빠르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간 보면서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이쪽으로 빠질 수도 있는 거고 패턴을 일부러 유도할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도 많이 쓰고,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는 위텔 하자마자 위점을 쓰고 이런 식으로도 뜰 수가 있어요. 어, 이 경우는 텔포를 사실 삼 연속으로 한 셈이죠. 바닥에서 위쪽으로 위텔을 한 다음에 위점을 쓸 경우에는 텔포를 두 번 연달아 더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긴급 회피 기동에서는 이 방식이 그래도 유효하게 쓰일 수 있어요. 천장이 높기만 하면 되게 많이 써먹을 수 있고, 네, 천장 높은 보스가 많지는 않아서 <laughs> 네, 뭐 요거를 쓰는 경우는 좀 드물긴 한데 때때로 쓸만할 겁니다. 익혀두면은 쓸만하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플레이를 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어, 데미안 같은 보스에서 좀 많이 쓰는 거죠. 데미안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해서 때릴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때리는 방식을 많이 쓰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때리고 때리고 때릴 수도 있습니다. 어, 데미안 같은 보스에서 많이 쓰는 방식으로 네, 위점을 주력으로 활용하는 거죠. 그래서 생각보다 데미안은 나름 칠만합니다. 알터가 안 맞아서 그렇지. 이렇게 해서 사낫이라든지 피블은 긁어줄만 해요.
문제가 뭐냐면은 생각보다 평상시에 수직으로 올라가는 경우는 많지가 않습니다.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사선으로 이동하는 게 좀 더 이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이렇게 해서, 왜냐하면 보통 해당되는 이 내려오는 부분에 위험한 요소가 많은 경우가 오히려 이 자리를 벗어나는 게 좀 더 중요해가지고 위점을 통한 사선 이동을 좀 더 많이 하고 이렇게 대각으로 이동을 많이 하고요. 그냥 순수하게 위점만 쓰는 경우는 드뭅니다. 뭐 이렇게 쓰는 것보단 당연하게도 방금 말씀드린 이런 방식, 혹은 이렇게 하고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대처를 한다든지 식으로 할 수 있겠죠. 근데 요 방식보다는 그냥 사선 이동을 좀 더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주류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윗점 이연텔에 대해서 약간 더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면은, 네, 윗점 이후에 이렇게는 또 이동이 다 됩니다. 이렇게 발판이 이제 가까운 경우, 보스 맵에 따라서는 발판이 좀 근접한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대신 이렇게 바로 바닥에 붙는 위치에서는 이연텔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붙어버리면 안 되고요. 위점으로 약간이라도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이연텔이 돼요. 공간이 있으면 이연텔이 되는데, 이렇게는 되는데, 이제 만약에 바닥이 딱 붙은 타이밍의 경우에는 위점을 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붙는 순간 안 됩니다. 방금은 사실 따닥을 할 수가 있었고 이 지금은 못하고 <laughs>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연텔 쓰실 때 이런 부분들 주의하시면 좋습니다. 이런 것들을 주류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윗점 이연텔 테크닉 예전에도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, 이번엔 약간 좀 이연텔만 따로 좀 보면서 위점만 좀 따로 보면서 설명을 해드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마 이것들 활용하시면은 보스를 조금 더 잘 잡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냥할 땐 거의 쓸 일은 없을 텐데 <laughs> 아 물론 사냥하다가 뭐 맵에 따라서는 빨리 <laughs> 야누스나 뭐 fountain 깔려고 설치하러 가기는 해요. 뭐 그런 경우 있고, 일반적으로는 보스에서 좀 더 많이 쓰는 테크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, 기본적으로 사선 이동을 많이 하는 편이고, 사선 이동, 그 다음에 이연텔, 그 다음에 이렇게 위텔 윗점, 위텔 위점을 따닥으로 눌러주면 됩니다. 따닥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후 이연텔 동작이 가능하고요. 이제 이렇게 위점하고 바로 바닥에 붙는다든지, 이건 검은 마법사에서 빠르게 숙여야 될 때 숙이는 보스에서 이렇게 해서 바로 붙고 붙고 해서 이렇게 숙이는 이런 자세를 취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대충 이 정도? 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다들 보스 하실 때 어, 윗점 이연텔 활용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기동성이 훌륭하기 때문에 배메 생존력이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윗점 이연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. 쩝빠.